올해 수능 한파는 없겠습니다. 내일 하늘도 대체로 맑겠고 한낮 기온 광주가 18도까지 올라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다만 평년 기온을 웃돌더라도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합니다. 내일 아침 시험 보러 가는 길에는 따뜻한 옷 챙겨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새벽에 이동할 때는 안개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광주는 오후 한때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1도에서 7도가량 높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함평과 나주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19도, 광양 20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17도, 완도 20도, 해남 18도로 오늘보다 3도에서 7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주말까지도 평년 기온을 웃돌다가 다음 주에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는데요. 화요일에는 첫눈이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